자, 이번에는 자, 오늘은 네. 그냥 그냥 이걸로 쓰자.
순서 보여주세요. 네, 개인 체크하겠습니다.
이번엔 나이트 실드다.
Ready, 3, 2, 1, go!
오, 어, Yes!
이베이가 풀캐시로 승리하였습니다.
내가 이겼어요.
네, 축하드려요.
네. 나이트 실드 360.
준비해 주시고요.
네. 난 걸그룹 행위.
어, 어. 어. 잠깐, 잠깐. 자, ready, 3, 2, 1, go!
어, 버스! 버스 피니시!
또, 또 하실 건가요?
네. 파이팅!
네, 런처 있나요?
Yes! 예.
네. 준비하시고 ready 3, 2, 1, go shoot!
네. 어, 안 돼! Yes! 내가 이겼다!
이대희가 one finish로 승리하셨습니다.
네. 대구, 여기요. 감,